하엘아, 바다 왔어, 바다. 바다다, 바다. 근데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하엘아, 맘마 먹자 우리. 내려와. 이야.
생선 가시가 막 밟히는데?
저녁을 먹고 숙소로 향하겠습니다. 동해바다까지 왔는데 회는 먹고 가야죠, 그죠? 회를 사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음, 이거 오징어예요.
와, 어, 오징어다.
오, 오징어, 오징어.
어, 오징어 뭐해?
어머, 오, 원이야.
오징어 수영 친다, 그지? 우와, 오,
아빠 이쪽에도 있어.
그래. 조개 있지, 그지? 굴도 있고.
그래.
이건 멍게야, 멍게. 하엘아, 멍게.
하고 물고기 따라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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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입 벌렸어.
이제 빠빠이.
빠빠이, 또 봐.
엄마, 우와.
오.
빨리 나와.
음, 아빠 문 닫고 가. 어, 스스로 발 모자이크 하고 있었다. 오, 보여줘, 아빠 보여줘봐.
우와.
이야, 엄마 건, 아빠 거는?
엄마가 여기, 여기.
그럼 하엘이 거는?
하나, 하나 없어.
<laughs> 자, 이거 하엘이 먹어.
아, 고마워.
음,
빨리 닫았어요. 너,
음, 맛있다.
내가, 내가, 내가 맴매로.
군고구마.
내가 알고.
광어회. 음, 방금 잡은 거 봤거든. 내가 잡아서 뜨는 거 봤어. 음, 광어회. 음. 자, 십 주년 기념여행 짠! 짠!
짠!
우와, 짠, 짠!
짠!
하엘이도 짠! 짠!
양양에 늦게 와서 별로 한 게 없네요.
내가
근데 오늘 특별한 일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 회 뜨러 갔을 때 연예인을 봤습니다. 바로 강성현 씨를 봤습니다.
자라.
횟집에서 우연히 가족들과 왔더라고요.
엄마, 엄마 못 먹는데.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가족들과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못 먹는데.
그리고 또 편의점을 갔는데 정말 진짜 오랜만에 신분증 검사를 했어.
음, 음, 내가 기간이야? 내가 기간이야?
<laughs> 신분증 검사했어.
기간이야? 내가 기간이야?
완전 처음에 이제 그 알바 하시는 분이 나를 딱 쳐다보고 약간 약간 이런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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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서 저 신분증 좀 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신분증이요? <laughs> 진짜 몇 년 만에 보러 오늘 이렇게 특별히 두 가지 일이 있었어. <laughs> 기분 좋은 일 두 가지. 대박이지. 저 아직 안 죽었습니다. <laughs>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자, 이제 자겠습니다. 안녕. 자, 끝내자 이제.
안녕.
음, 잘 자.
잘 자요.
음, 자, 가자, 빙글빙글. 우, 우. 음, 음. 슉 가당.